아무한테도 말 안 한 게 있는데 오늘 얘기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5세인 은희 할머니입니다. 제 이야기는 아마도 새로운 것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어머니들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위해 조금씩 희생하며 살아가는 삶이다가 뒤돌아보면 외로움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나는 내가 정성을 다하면 아이들이 이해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사랑하기만 하면 나는 다시 사랑할 것이다. 젊었을 때 나는 가족을 위해 모든 힘을 바쳤다. 나는 아이들을 위해 각 돈을 모으고 모든 식사, 모든 옷, 모든 잠을 챙겼다. 생각 없이 좋아하는 물건을 산 적도 없고 나만을 위한 여행도 없었다. 나는 내가 희생하기만 하면 아이들이 늙을 때까지 관심과 보살핌으로 보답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제가 틀렸어요. 얼마 전에는 고혈압으로 병원에 입원했었다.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 아들이 복도 밖에서 며느리와 이야기하는 것을 우연히 들었습니다. 엄마가 늙어서 나중에 요양원에 보낼 생각도 해야지. 내가 간호할 시간이 없어. 나는 거기 누워 있었고 몸이 추웠다. 아이가 그렇게 말해서 내 심장이 아픈 것이 아니라 내가 이해했기 때문에 마음이 아팠다. 이것이 바로 내가 직면해야 하는 진실이다. 제 아이는 나쁘지 않고 무심하지 않지만 제 아이는 자신의 가족이 있고 바쁜 일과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평생을 아이들을 위해 살았지만 나도 내 자신의 삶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었다. 퇴원하는 날 나는 많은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한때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던 내 집 주위를 둘러보니 이제 흰머리를 한 늙은 여자만 남았다. 나는 내가 틀렸다는 것을 깨달았다. 어디가 틀렸나요? 독립적인 삶을 준비하지 않은 것은 잘못이다. 자신의 모든 행복을 자녀에게 맡기는 것은 잘못이지만 결국 자녀도 자신의 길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잊었다. 그날부터 저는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주말마다 아이들이 방문하기를 기다리지 않고 스스로 친구들을 만날 계획을 세웠다. 붓을 든 적은 없지만 그림 그리는 수업에 등록했다. 저는 저축한 돈을 여행하는 데 쓰고 예전에 사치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즐기기 위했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고 건강을 돌보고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누구의 의견도 묻지 않고 아름다운 옷을 사기 시작했다. 그리고 저는 행복은 누군가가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구를 탓하기 위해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길 바랄 뿐이다. 당신은 마지막에 당신의 삶에 아직 설 자리가 있는지 자문해 본 적이 있습니까? 아이들은 각자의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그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야, 당신은 당신 인생의 마지막까지 당신과 함께하는 사람이다. 머리가 희고 힘이 약해질 때까지 자신을 위해 살아본 적이 없다는 것을 갑자기 깨닫지 마십시오. 내일 옆에 아무도 없다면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을 만큼 강할까요? 저는 30살에 조용한 남자와 결혼했어요. 제 남편 준호 씨는 말수가 적지만 부지런한 공장 노동자입니다. 사람들은 남자들이 말을 많이 하지 않으면 믿을 만하다고 말하지만 나는 그 침묵이 내 마음을 가장 아프게 하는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다. 우리의 결혼 생활은 격렬한 말다툼은 없었지만 사랑한다는 말도 없었다. 하루하루가 습관처럼 지나간다. 남편은 일하러 가고 집에 가서 밥을 먹고 TV를 켜서 뉴스를 본다. 요리하고 청소하고 남편을 구석에서 조용히 바라보며 나 정말 남편이 있을까? 라고 생각했다. 30년 동안 함께 지내면서 나는 항상 외로움을 느꼈다. 아무도 말하지 않았지만 거리감이 점점 더 커졌다. 옆에 한 남자가 있고 지붕도 있고 아이도 있고 그건 제가 가족이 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저는 결혼의 껍데기만 가지고 있고 속은 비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것을 발견했다. 막연한 예감이 아니라 부인할 수 없는 흔적들로 옷깃에 묻은 립스틱, 안 써본 립스틱 색깔, 한 번도 발을 디딘 적이 없는 바지 주머니, 호텔 영수증, 그가 항상 손에 쥐고 있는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 나는 화내지 않고 소리 지르지 않고 소란을 피우지 않는다. 나는 그에게 한 가지 질문만 했다. 당신은 아직도 이 가족이 필요합니까? 그는 조용하다. 그냥 조용히, 설명도 사과도 없이. 하지만 저는 그 침묵이 해답이라는 것을 압니다. 저는 남자가 아무리 냉정해도 잘못 발견되었을 때 가족을 지키기 위해 한마디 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의 마음속에서 이 가족은 오랫동안 중요하지 않았다. 결국 그는 떠났다. 큰 말다툼도 없고 눈물도 없고 그저 평범한 아침, 저는 일어나서 그의 옷장이 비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당시 7살이었던 민수라는 아들과 저를 혼자 남겨두었습니다. 나는 아들에게 그의 아버지가 출장을 가셨고 그가 돌아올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내 아이가 상처받는 것을 원하지 않고 애정 결핍을 겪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때부터 나는 혼자서 모든 것을 짊어졌다. 나는 두 가지 일을 하는데 아침에는 작은 회사에서 회계사로 일하고 저녁에는 집 근처 식료품점에서 물건을 판다.
나는 내 아이가 친구보다 뒤떨어지게 한 적이 없고 내 아이가 불이익을 느끼게 한 적이 없다. 아이가 행복하기만 하면 나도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제가 틀렸어요. 민수는 나를 감싸주며 자랐지만 갈수록 엄마와 아이의 거리감이 느껴졌다. 그는 더 이상 예전만큼 저와 이야기하고 싶어 하지 않았고 더 이상 어린 시절처럼 순진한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사랑과 희망을 아이에게 쏟아부었다는 것을 깨달았지만 내 아이는 내가 기대한 대로 그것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나는 민수를 탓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내가 자신의 삶이 있고 자신의 갈 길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다시 생각하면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다. 평생 나는 누구를 위해 살았을까? 저는 모든 것을 희생했지만 마지막까지 제 자신을 위해 남은 것이 있나요? 그 질문은 내 마음속에서 계속 맴돌았고 어느 날 나는 더 가혹한 진실을 마주해야 했다. 나는 아이를 키우기 위해 모든 일을 한다. 아침에 레스토랑에서 웨이터로 일하고 레스토랑이 문을 열었을 때부터 정오까지 쉬지 않고 서 있다. 오후 집에 돌아와 서둘러 식사를 하고 호텔에 가서 청소하고 각 방, 각 복도를 지칠 때까지 청소했다. 주말에 시장에 가서 팔고 바람도 쐬고 비도 오고 책도 벌고 수업료도 벌고 아이들을 위해 조금 더 많은 돈을 벌기를 바랬다. 16시간 연속 근무를 하는 날도 있었고 다리가 저려서 벽을 짚어야 일어설 수 있었다. 하지만 나는 괴롭지 않다. 나는 민수가 공부를 잘하고 나보다 더 나은 미래를 가진다면 모든 희생은 가치가 있다고 믿기 때문에 누구도 불평하거나 비난한 적이 없다. 그리고 민수는 예상대로 의대에 합격했다. 아이가 합격 통지서를 들고 있던 날 나는 울었다. 나는 기쁨에 울었고 수년간의 고생이 결국 결실을 맺었기 때문에 울었다. 하얀 블라우스를 입은 아이를 보며 세상의 모든 고통과 피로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정도로 자랑스러웠다. 저는 이 순간이 제가 평생을 기다려온 순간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내가 65세 때 오랜 세월의 삶을 짊어진 후 내 몸은 마침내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어느 날 아침 저는 호흡 곤란을 느꼈고 심장은 비정상적으로 빠르게 뛰었다. 억지로 출근하려 했지만 교대 중간에 나는 바닥 한가운데서 기절했다.
깨어났을 때 나는 병원에 누워 있었다. 의사는 심장병이 있다고 해서 제대로 치료를 받으면 그리 위험하지는 않지만 오래 쉬어야 하고 더 이상 심한 일을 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다. 듣고 갑자기 웃었어요. 평생 일만 하고 이제 쉬게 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그러던 중 잠들지 않은 밤에 우연히 민수가 병원 복도 밖에서 아내 지혜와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다. 곧 집을 팔 수 있을까? 이주 수속을 밟기 위해. 그런데 어머님은 좋은 양로원을 찾습니다. 거기가 더 프로페셔널. 전 죽었어요. 나는 눈을 감고 내가 방금 잘못 들었다고 생각하려고 애썼다. 하지만 민수의 목소리는 또렷했고 내 심장을 찌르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 어떤 병보다 더 아팠다. 내 평생을 내 아이에게 바쳤지만 결국 내 관심사는 재산일 뿐이다. 나는 민수를 탓하지 않지만 스스로에게 묻는다. 제가 어디가 틀렸나요? 제 젊음을 평생을 저를 요양원에 보내겠다는 계획 하나로 희생한 건가요? 나는 울지 않는다. 더 이상 울 눈물이 없다. 믿었던 온 세상이 갑자기 무너지는 것처럼 마음속에 서서히 퍼지는 공허함만 볼 뿐이다. 나는 내가 늙으면 내 아이들의 품에서 휴식을 취할 줄 알았다. 하지만 알고 보니 처음부터 저는 제 아이의 인생에서 진정한 자리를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저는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곧바로 변호사 사무실로 갔습니다. 밤새도록 생각했어요. 분노도 원망도 없이 단지 한 가지를 깨달았다. 내가 스스로를 보호하지 않는다면 아무도 나 대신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평생을 아이 돌보는 데 바쳤지만 마지막까지 저는 아이가 재산이 필요할 때 기억하는 엄마일 뿐입니다. 나는 민수의 아파트 이름으로 계획을 취소하기로 결정했다. 이 집은 나의 땀, 나의 눈물, 나에게 남은 전부이다. 나는 내 미래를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길 수 없고 아이들에게 살 곳을 달라고 부탁해야 하는 상황에 스스로를 몰아넣을 수 없다. 민수는 그 사실을 알았을 때 내 앞에 무릎을 꿇고 서둘러 집으로 달려갔다. 엄마, 제가 잘못했어요. 엄마를 버릴 생각은 없었어요. 저는 단지 엄마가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랄 뿐이고 요양원에는 더 전문적인 간병인이 있다. 나는 아이를 보고 더 이상 마음이 아프지 않다. 그냥 피곤해요. 민수야, 너 정말 엄마 생각해? 아니면 그냥 책임의 짐을 가볍게 할 방법을 생각하고 있나요? 민수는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저는 아이들을 탓하지 않아요. 나는 이해한다. 아이들도 각자의 삶이 있고 자신의 압력이 있다. 하지만 나는 깨어났다.
만약 내가 내 자신을 보호하지 않는다면 누가 나를 위해 그렇게 할 것인가? 만약 내가 내 인생을 스스로 결정하지 않는다면 나는 재산과 관련이 있을 때만 언급될 수 있는 영원히 잊혀진 엄마일 것이다. 더 이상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난생 처음으로 내 생각을 했다. 나는 더 이상 모든 것을 희생하고 짐으로 여겨지는 엄마가 될 수 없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위해 계획한 방식이 아니라 내가 선택한 방식으로 남은 세월을 보내고 싶다. 민수는 조용히 떠났다. 알아요. 아이가 아직도 저를 사랑해요. 그러나 아마도 이것은 너도 배워야 할 교훈일 것이다. 엄마는 의무가 아니에요. 어머니도 인간이고 존중받고 자신의 삶을 살 권리가 있다. 저는 세 가지 중요한 것을 배웠고 아마도 이것들은 제가 일생 동안 어머니로서 배운 것 중 가장 값비싼 교훈일 것입니다. 1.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지 마십시오. 부모가 되면 누구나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한다. 하지만 사랑한다고 해서 자신을 잊는 것은 아니다. 나는 내가 최선을 다하면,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하면 내 아이는 내가 하는 일을 이해하고 존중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인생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나는 내 젊음, 건강, 돈 그리고 내 꿈 모두를 아이들을 돌보는 데 바쳤다. 나는 민수가 학비가 필요할 때 쉬지 않고 열심히 일했다. 아이가 격려가 필요할 때 나는 가끔 나 자신이 쓰러지더라도 기꺼이 기댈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아무것도 아깝지 않다. 아이가 성공한다면, 아이가 행복하다면 나의 모든 희생은 가치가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 가지를 잊었다. 만약 내가 나 자신을 위해 아무것도 지키지 않고 계속 준다면 아이가 자신의 삶을 가질 때까지 나에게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 모든 행복을 아이들에게 맡겼을 때 저는 제 자신을 위해 살 권리를 실수로 박탈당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 취미도 없고 나 자신을 위한 저축 계좌도 없고 노후에 대한 계획도 없다. 나는 아이가 성공하기만 하면 나를 돌보고 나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그것은 단지 나의 바람이었다. 아이의 삶은 제 주위를 맴도는 것이 아니며 제가 그에게 거는 기대대로 살아야 할 이유도 없습니다. 사랑에도 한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자신에게 아무것도 남지 않을 정도로 희생하지 말아라. 자녀에게 모든 것을 바치지 말고 인생을 잊으면 기쁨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자립하게 해주세요. 아이의 책임으로 성장하게 해주세요.
끝없는 ATM으로 만들지 마세요. 왜냐하면 어느 날 당신이 더 이상 줄 것이 없을 때 당신은 당신의 자녀들의 인생에서 더 이상 자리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부모로서 자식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되 모든 것을 바꾸지 마십시오. 자녀가 떠날 때까지 공허함을 느끼지 않고 계속 살 수 있도록 조금만 자신을 유지하십시오. 2. 돈으로 효심을 살 수는 없다. 내가 아이를 충분히 돌보고 더 나은 삶을 준다면 나중에 아이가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효도할 것이라고 생각한 적이 있다. 하지만 제가 틀렸어요. 나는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했고 감사를 다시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이들이 과거의 나처럼 고통받지 않고 충분한 삶을 살기를 바랄 뿐이다. 저는 통장의 마지막 돈부터 건강, 시간, 심지어 제 작은 꿈까지 아낌없는 을 아끼지 않습니다. 모두 제 자식에게 바칩니다. 그렇게 많이 주면 아이가 이해하고 소중히 여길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제가 병상에 누워있을 때 제 아이가 관심을 갖는 것은 제 건강이 아니라 제 이름으로 되어 있는 집입니다. 저는 제 아이가 저에게 집을 팔기 위한 계획과 저를 들여보낼 요양원을 찾는 것에 대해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마치 제가 처리해야 할 책임인 것처럼요. 나는 울지 않고 화내지 않는다. 그냥 마음이 허전해요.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처음부터 내가 틀렸나? 저는 씁쓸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돈은 아이들의 성장을 도울 수 있고 아이들이 튼튼한 기반을 갖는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효도를 살 수는 없습니다. 부모가 재산을 가지고 있을 때 자녀가 부모에게만 관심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계산이다. 아이가 권리를 잃을까봐 부모에게만 친절하게 대한다면 그 감정은 여전히 존경할 가치가 있을까? 나는 그들이 부자인데도 너무 많은 노인들이 외롭게 사는 것을 보았다. 나는 또한 그들이 진심으로 사랑하는 아이들의 무관심을 되찾기 위해 모든 것을 잃은 부모들을 목격했다. 나는 그들 중 하나가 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날부터 저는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내 재산이 아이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저는 제 자신을 위해 앞으로 몇 년 동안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않기 위해 그것을 지켜야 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돈으로 살 수 없고 효심은 희생으로 강요할 수 없다는 것을 이해했기 때문에 더 이상 아이가 나를 돌볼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돈은 중요하지만 가족의 정서가 보장되는 것은 아니다. 언젠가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더 이상 아무것도 얻지 못했기 때문에 등을 돌린다면 아마도 처음부터 그 감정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3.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다. 나는 65년의 인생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살며 보냈다. 젊었을 때부터 나는 남편을 위해, 남편의 가족을 위해 살았다. 아이를 낳았을 때 나는 아이를 위해 살고 아이의 모든 식사, 수면, 모든 진로에 대해 걱정한다. 저는 제 자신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나는 내 행복이 자녀의 행복에 있다고 생각했다. 나는 아이가 성공하기만 하면, 아이가 과거에 나보다 더 나은 삶을 살 수만 있다면 나의 모든 고생은 가치가 있다고 믿었던 적이 있다. 하지만 제가 약해졌을 때, 더 이상 일할 힘이 없을 때 저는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이들은 각자의 삶을 살았고 저는 그 옆에 서 있었습니다. 나는 관심을 기다렸지만 아무도 나를 위해 시간을 낼 수 없었다. 저는 제가 한 일이 보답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모든 사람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를 위해 아무것도 지키지 않고 계속 희생하면 외로움과 미련으로 죽는다는 것을 이해한다. 그래서 저는 그만두기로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 나는 나를 위해 살 것이다. 저는 더 이상 희생만 하는 어머니가 아니라 제 삶을 사는 여성이 될 것입니다. 나는 누구와 상의할 필요 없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것이다. 나는 아이들에게서 관심을 기다리지 않고 인생을 즐기는 법을 배울 것이다. 평생 붓을 든 적이 없는데도 그림 그리는 수업에 등록했다. 여행을 가서 예전에 늘 시간이 없다거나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던 곳을 가볼 것이다. 나는 저축을 해서 언제 쓸지 모르는 대신 나 자신과 작은 즐거움을 위해 돈을 쓸 것이다. 아이를 위해 오래 살기 위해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잘 살기 위해 건강을 돌볼 것이다. 나는 더 이상 노후가 두렵지 않다. 두려운 것은 늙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진정으로 살아본 적이 없는 후회 속에서 늙는 것이다. 저는 누구도 비난하지 않아요. 너무 늦게 깨달은 것 같아서 아쉬울 뿐이다. 하지만 늦는 게 없는 것보다는 나아요. 이제부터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지만 자신을 잊어버린다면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정말 행복하세요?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만약 답이 아니오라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 말고는 아무도 당신 대신 인생을 살 수 없으니까요.
그날 이후 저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평생을 다른 사람을 따라다니고 그들을 걱정하고 그들을 위해 희생했지만 자신을 위해 진정으로 살아본 적은 한 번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변하지 않는다면 언제까지 그럴까요? 나는 항상 꿈꿔왔던 그림을 배우러 갔지만 수년 동안 감히 시도하지 못했다. 처음 손에 붓을 들었을 때 가족의 책임과 압박감에 휩싸인 자신의 잃어버린 부위를 찾는 것 같았다. 그림을 잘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좋아서 그리면 돼요. 누군가가 볼 수 있는 몸매를 가꾸기 위해 요가 수업을 듣는 것이 아니라 제 몸을 편안하게 하고 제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는 법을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겪었던 고통이 지금은 완화되었고 무엇보다도 내 마음도 점점 가벼워졌다. 평생 처음으로 남 걱정 없이 떠난 여행의 보람을 느낀다. 예전에는 어디를 갈 때마다 항상 생각했다. 뭐 먹을 거야? 집에 누가 돌봐주나요? 제가 필요한 사람 있나요? 하지만 이번에는 내 생각만 했다. 저는 바다에 가서 혼자 일몰을 바라보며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진정한 평화를 느낍니다. 민수는 여전히 전화를 걸지만 나는 예전처럼 즉시 전화를 받으려고 서두르지 않는다. 엄마가 더 이상 나를 기다려주는 여자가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이해할 수 있도록 아이가 스스로 무엇을 했는지 생각하게 한다. 나는 더 이상 아이를 탓하지 않지만 더 이상 아이를 위해 살지 않는다. 이제 나는 중요한 것을 이해했다. 자녀가 있다고 자녀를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자녀를 사랑하지만 자녀의 뒤에 그림자가 되기 위해 평생을 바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삶이 있고 나도 자신의 삶이 있어야 한다. 남편이 있다고 해서 남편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사랑이 없는 결혼은 명목상의 결속일 뿐이다. 한때는 고집스럽게 매달렸지만 이제 진정한 행복은 남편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평화를 느끼느냐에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위해 살아야 한다. 아이들을 위한 것도 남편을 위한 것도 다른 누군가를 위한 것도 아니고 자신을 위한 것도 아니다. 끝까지 나와 함께 한 사람은 아이들이 아니라 남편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기 때문이다. 나는 지난 일을 후회하지 않지만 더 이상 과거가 나를 붙잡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이 사실을 깨닫는 데 65년이 걸렸지만 적어도 제게는 변화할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이 이야기를 읽고 있다면 그들이 이해하는데 65년이 걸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은 오직 하나의 삶입니다. 후회하지 않게 살자.
알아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이기적이라고 비난할 수도 있어요. 아마도 그들은 이 나이가 되었으니 왜 안주하지 않고 자손과 함께 노후를 보내지 않는가? 라고 말할 것이다. 왜 이렇게 자기 생각을 많이 해? 하지만 저는 평생을 희생하며 살아온 사람들의 사랑을 기다리기 위해 제 남은 인생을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나는 매일 아이로부터의 전화를 기대하고 싶지 않고 언제 올지 모르는 상봉 식사를 하고 싶다. 저는 제가 그저 아이들의 삶의 구석에 사는 엄마, 할머니로 필요할 때만 기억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남은 인생을 나 자신을 위해 살고 싶다. 그리고 당신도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다면 잠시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 아직도 기분이 좋아? 아니면 내가 감히 깨뜨리지 못한 습관처럼 하루하루가 의무처럼만 흘러갈까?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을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기대하는 삶을 살고 있을까? 만약 그 답이 아니오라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변했고 그렇게 행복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누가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기다리지 않는다. 새벽 커피 한 잔, 미완성 그림, 아무에게도 예고 없이 떠나는 이 작은 순간순간 스스로 기쁨을 만끽했다. 그리고 그거 알아요? 나는 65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아온 후 첫 여행을 앞두고 있다. 나만을 위한 여행. 너는 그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니? 혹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쩌면 제 이야기는 또한 여러분이 스스로 삶의 여정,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도록 영감을 줄지도 모릅니다.